오늘은 눈썹하거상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. 이 환자분은 원래 쌍꺼풀이 있으셨고 40대에 접어드시면서 쌍꺼풀이 좀 가려지고 눈웃음이 많으신 분이라 윗눈꺼풀이 쌍꺼풀을 많이 가리시는 거예요. 제가 잡아드렸더니 자기는 쌍꺼풀을 원하는 건 아니래. 내 원래 쌍꺼풀이 있으니까 이걸 좀 어떻게든 살려보고 싶다는, 쌍꺼풀이 원래 있지만 속상이 다 돼버렸고 웃을 때는 더 많이 가려지고, 그래서 원래 있던 이 쌍꺼풀을 드러내주는 수술로 눈썹하거상술을 선택했습니다. 자, 수술 후 사진인데요. 눈썹 밑에 상처가 좀 있죠? 이 상처는 한 달도 안 된 상처 사진이에요. 여자분들은 이 정도는 그냥 눈썹 문신한 정도 붉은 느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시간 지나면 더 옅어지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고, 젊으시니까 스킨을 많이 절제하지 않아가지고 흉터 그런 걱정 훨씬 덜 할 수 있겠죠? 자연스럽게 보이죠?